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능특강 현대시 5번째 강의에 있는 김종길의 고고라는 작품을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노래의 주제는요, 바로 이런 고고한 모습을 화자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고고라는 뜻, 고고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고고싱 할 때 그 고고가 <laughs> 아닙니다. 이게 이제 외로울 고, 그죠? 그리고 높을 고, 이 한자를 써서 세상일에 초연하여 홀로 고상하다 라는 뜻이에요. 바로 화자가 지향하는 정신적인 어떤 경지를 고고라는 제목을 통해서 드러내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시 같이 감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적 대상 앞에 나오죠. 그죠? 북한산이 다시 그 높이를 회복하려면 다음 겨울까지는 기다려야만 한다. 자, 시적 대상 하나 체크하시고요. 자, 지금 화자의 태도가 나와 있죠. 기다려야만 한다. 이 뭐뭐 해야만 한다. 요런 표현이 그 당위를 나타내는 표현이잖아요. 그죠? 반드시 뭐뭐 해야 되는. 자, 그래서 이런 당위적인 표현, 그리고 단정적인 어조, 느낌이 드시죠? 자, 근데 이 기다려야만 한다가 여기에도 반복이 되고요. 마지막에도 한 번 더 반복이 되네요. 자, 이렇게 반복이 된다라는 거는 물론 시에서 시적 운율감 형성에도 당연히 그 효과가 있겠지만 이런 시적 의미를 강조할 때 사용되는 그런 반복도 많죠. 여기서는 기다림의 자세, 바로 기다림의 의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단정적인 어조, 당위를 나타내는 종결어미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요거 꼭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내용으로 오셔가지고요. 자, 북한산이요. 다시 그 높이를 회복하려면 다음 겨울까지 기다려야 한대요. 자, 지금 화자가 기다리는 그 대상의 모습이 좀 나와 있죠. 어떤 일정한 높이를 회복해야 되고요. 이 겨울에 바로 그 모습이 발현되나 봐요. 바로 이 겨울이 고고함이 드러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높이가 바로 화자가 그 기다리는 그 대상의 그 높이, 바로 고고한 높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체크하자면요. 이런 부사어, 다시, 그리고 요런 지시어를 봤을 때 이 그 높이를 화자가 한 번은 봤었다라는 거죠. 그 고고함의 높이를 본 적이 있는데, 그죠? 그 본 적이 있는 그 높이를 다시 회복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죠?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연 보시면요. 밤사이 눈이 내린 그것도 백운대나 인수봉 같은 높은 봉우리만이 옅은 화장을 하듯 가볍게 눈을 쓰고. 자, 아까 1연에서 얘기했던 그 높이에 대한 구체적인 모습이 2연에 나와 있네요. 자, 밤사이에 눈이 내려야 되는데요. 이 눈이 어디에만 내려야 되냐면 백운대나 인수봉 같은 아주 높은 봉우리에만, 그죠? 높은 봉우리에만, 그것도 잔뜩 눈이 쌓여 있으면 안 됩니다. 옅은 화장을 하듯 가볍게 눈을 써야 돼요. 가볍게. 자, 이 모습들을 여러분들 이미지로 떠올리면서 이 시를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실제 북한산에 있는 이 봉우리 이름들을 쓰고 있다. 이런 거는 사실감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높은 봉우리에 가볍게 눈을 쓴 모습을 자, 비유해서 표현했죠? 뭐뭐 하듯 비유적 표현 사용했는데요. 옅은 화장을 하듯, 마치 여자가 옅은 화장을 하듯이 눈을 가볍게 썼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비유적인 표현이 바로 봉우리를 의인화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적인 이미지가 아주 잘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죠? 눈이 아주 얇게 얇게 덮인 모습을 상상하셔야 됩니다. 마치 비비크림 살짝 한 겹 바른 것 같은 가부키 화장 아니야. 자, 3년으로 가볼게요. 자, 웬 산은 차가운 수묵으로 젖어 있는 어느 겨울날 이른 아침까지는 기다려야만 한다. 자, 요거 다시 반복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화자가 기다리고 있는 그 모습은요. 아까 높은 봉우리에는 가볍게 아주 얇게 눈이 쌓여 있고요. 그 나머지 모든 산은요. 차가운 수묵으로 젖어 있어야 돼. 약간 촉촉하게 젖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차갑다, 젖어 있다 이런 표현 어떤 이미지 떠오르세요? 그쵸? 촉각적 이미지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화자가 기다리는 그 모습을요. 시각적인 이미지와 촉각적인 이미지 두 가지 이미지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산들은 차가운 수묵으로 젖어 있는, 막 이렇게 아침 이슬 같은 게 막 맺혀 있는 그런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겨울날 이른 아침, 이게 겨울에 그것도 해가 뜰랑말랑, 그죠? 뜨기 직전 그 아주 이른 새벽 아침, 그때 고고함이 드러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이 조금 내린 겨울 아침, 이 북한산의 모습을 화자가 굉장히 기다리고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게 아마 인수봉 사진인가 그럴 거예요. 인수봉 사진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자, 이 시에 따르면은 여기 위에만 얇게, 아주 얇게 눈이 덮여 있어야 되고요. 여기는 눈이 없어야 돼. <laughs> 그지? 눈이 없고 약간 좀 젖어 있는 이슬 같은 걸로 살짝 젖어 있어야 돼, 산이.
이해되시죠? 바로 이 모습을 화자가 고고한 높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 사연으로 가볼게요. 자, 신록이나 단풍, 골짜기를 피어오르는 안개로는 눈이라도 웬 산을 뒤덮는 적설로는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표현했네요. 자, 그러니까 이 네 번째 연에 쭉 나와 있는 소재들은요, 고고함을 드러낼 수 없는 애들이야. 없는 애들. 자, 신록, 신록하면 어떤 계절 떠오르세요? 여름이죠. 그죠? 여름에 그 초록잎이 막 파릇파릇. 화자가 생각하기엔 요거 아니야. 그지? 단풍, 알록달록 막 화려한 이것도 아니야. 그죠? 골짜기를 피어오르는 안개 이것도 아니야. 눈도요. 온 산을 막 뒤덮는 적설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대상들, 특히 이제 뭐 신록 같은 경우에는 좀 긍정적인 이미지를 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거 밑줄 쳐놓고 좀 긍정적인 어떤 의미를 주는 그런 선지를 냈을 때 여러분들 함정에 걸리기 쉽거든요. 이 시에서 화자가 기다리는 모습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부정적인 대상들이에요. 다 부정적인 의미를 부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신록, 단풍, 안개, 적설 다 아니야. 그지? 다 아니고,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에요. 심지어는 장밋빛 햇살이 와 닿기만 해도 변질하는 그 고고한 높이를 회복하려면 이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벌써 밑줄 쳐져 있잖아요. 그죠? 장밋빛 햇살, 요거 밑줄 쳐져 있을 때 요거 좀 긍정적인 의미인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 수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장밋빛, 요런 시각적인 이미지가 주는 게 좀 긍정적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시에서는 아닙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세모로 표시해 놓은 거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햇살은요, 와 닿기만 해도 변질시키는 존재, 변질, 변질. 자, 그러니까 이 햇살은요, 훼손, 변질시킨다라는 점에서 이 고고함을 지키기 어렵게 만드는 존재예요. 자, 이것도 부정적인 시어입니다. 자, 여기 온통 부정적인 시어야. 알겠지? 자, 요런 거 시험에 내기 좋아요. 그죠? 장밋빛 햇살 변질시키는, 훼손시키는 그런 소재입니다. 자, 그래서 햇살도 안 돼요. 자, 그러니까 햇빛이 그 해가 뜨기 직전, 그 겨울날 이른 아침, 그 아침에 발현되는 높이가 바로 고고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죠? 백운대와 인수봉만이 가볍게 눈을 쓰는 어느 어른 겨울날 이른 아침, 해가 뜨기 직전, 그죠? 그 아침까지 화자는 기다려야만 한다라고 하면서, 자, 이런 기다림의 자세를 강조하고 있네요. 자, 요 부분은요, 아까 나왔던 2연과 3연에 나와 있는 시구들을 약간 변주시켜서 반복해 놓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반복을 통해서 기다림의 자세를 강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화자는요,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어때요? 쉽게 드러나지도 않고 지키기도 어려운 그 고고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북한산의 그 높이, 바로 화자가 고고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높이인데요. 발현되기도 어렵고요. 지키기도 어려워요. 아주 잠깐 그 찰나에 볼 수 있는 그런 높이인가 봐요. 자, 바로 이런 고고한 삶의 경지에 대한 정신적인 지향을 드러내고 있는 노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박스글 읽고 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 작품은요, 겨울 북한산의 특정한 모습, 고고한 경지에 대한 생각을 드러낸 시입니다. 자, 이 고고한 높이는요, 여간에서는 드러나지 않아요. 아까 발현되기 어렵다 이런 얘기했죠. 산이 전체적으로는 수묵화처럼 차갑게 젖어 있으면서 높은 봉우리 몇 개만 살짝, 그죠? 살짝 눈이 덮여 있는 때가 되어야 회복되는 것으로 그려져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또 그 고고함은요, 햇살이 와 닿기만 해도 변질해 버릴 만큼 굉장히 지키기 어려운 것이기도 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드러나지 않는 것, 지키기 어려운 것. 자, 섬세한 감각적 이미지를 구사한 점, 아까 뭐 시각, 촉각적인 이미지 특히 두드러졌던 거 보이시죠? 그죠? 그리고 기다려야만 한다, 요거 주제를 나타내어주는 시구 아니겠어요? 이 시구를 반복함으로써 화자의 태도와 의지를 강조한 점이 특징이다라는 거. 자, 그래서 고고한 삶의 경지를 지향하면서 늘 기다리는 자세, 기다림의 자세를 노래한 김종길의 고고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연물을 통해서 화자가 지향하는 정신적인 어떤 모습을 이렇게 형상화해낸 작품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작품들을 보실 때 여러분들 꼭 이미지를 그려가면서 시를 감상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